사천 원짜리 제육볶음.
배달시키면 백반 도시락이 만원 만이천 원? 내 무섭다. 똑같이 몸에 안 좋을 거면 싸게라도 해먹자. 돼지고기는 남자 기준 일 인분 이백오십 그램 정도면 배 터짐. 심지어 여자는 이 인분까지도 될 정도임. 앞다리살을 먹기 좋은 사이즈로 잘라서 비닐봉투에 넣고 전분 한 스푼, 맛소금 티스푼 반 스푼, 후추 대충 넣고 무지하게 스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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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자. 대파는 사분의 일 개, 마늘은 대여섯 개, 양파는 작은 거 반 개, 청양고추는 한 개만 준비해주자. 그리고 양념장은 설탕 한 개, 진간장 두 개, 맛술 한 개, 식초 바 한 개, 올리고당 반 개, 굴소스 반 개 넣고 shake it shake it. 중불에 식용유 서너 스푼 두른 다음 마늘 대파 볶으면 향 바로 올라오는데 그때 고춧가루 한 스푼 넣고 같이 볶아줌. 뻑뻑해 보이면 안 타게 식용유 추가, 고추기름 나오면 고기랑 양파 투하. 이때 고기를 거의 다 익을 때까지 잘 구워줘라. 바닥 탈 것 같다. 쫄지 마셈. 식용유 추가하고 긁어주면서 구우면 됨. 거의 다 익으면 양념장이랑 고추 넣고 코팅만 잘 해준 다음 통깨 뿌리고 먹으면 존맛임.